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있는데 모든 직업, 직위를 다 두고 나서 제일 변하지 않는 그룹이 누구냐고 제게 묻는다면 저는 단역부 저를 포함한 목회자입니다. 목회자 정말 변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 아는 얘기거든요. 다 전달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서는 글을 쓰면서 계속적인 저희 자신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제, 제 스스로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만약에 목회자, 목사님들 여러분들에게 삭개오 얘기를 한다면 정말 제대로 여러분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이게 의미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의미를 두겠다는 거죠. 그래서 무슨 얘기 해줬냐면 저 자신이 얘기를 합니다. 제가 오늘 우리 오늘 준비해온 것은 아침 묵상 제가 매일마다 아침에 쓰는 글이 있습니다. 제가 카카오톡으로 맺었던 분들에게 한 제가 보내는 것은 한 백여 분 정도는 아침마다 보냅니다. 그분 받으셔서 또 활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그 얘기 아침 묵상의 내용이 보면 이렇게 이렇게 사십시오라고 했던 것보다도 제가 이렇게 살아가려고 합니다라는 얘기를 열 번 중에서 한 여덟 번 이상은 제 이야기를 합니다. 왜 제가 그 얘기를 하느냐 하면 물론 제 자신의 변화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설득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청중은요, 목회자들에게 대한 근본적인 신뢰 자체가 없습니다. 죄송한데 목회자 신뢰 자체가 지금 추락한 듯 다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놓고 교인들한테 여러분 A라는 사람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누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아무런 설득력을 주지 않습니다. 누가 듣고 싶으냐면 그러면 목사님은 어떻게 사시려고 합니까? 교인들 듣고 싶은 게 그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교인들에게 무엇을 줘야 되느냐 하면 저는 이렇게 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갑시다. 저도 이렇게 잘 안 됩니다. 그런데 하려고 합니다. 이 대표적인 분이 누구냐 하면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께서 하는 설교가 체득화된 설교입니다. 여러분, 분당이 우리 분당 우리 교회 목사님이 우리나라에 이제 그 영향력을 주는 목사 중에 한 분이고 아십니까? 어, 개척해서 오 년 만에 만 명을 돌파한 유일한 교회가 분당 우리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가 물론 어느 환경을 여러분 얘기하시려고 그러시죠. 분당은요, 기라성 같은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각 교단 대표들 교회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아마 가장 장족에 발전하는 교회가 분당 우리 교회일 것입니다. 누가 제게 묻습니다. 그 교회의 성장 요인이 뭐냐고. 간단합니다. 체득화된 어미 설교자입니다. 그분의 설교를 다시 한번 오늘 강의를 들으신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서 클릭하셔서 들어보십시오. 무슨 얘기를 합니까? 자기 얘기입니다. 자기 고뇌, 자기 아픔, 자기 실수, 자기 낭만, 그래서 어떻게 복음으로 해결해가고 말씀을 해결했는지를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도들 듣고 싶어하면서 그걸 듣고 싶어하는 거예요. 완전한 거룩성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아니고요. 완벽해 보이는 것 같은 경건의 모양을 갖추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보고 듣고 싶은 게 아니라 부족한, 여전히 함께 부족하면서도 고뇌하고 있는 나의 설교하시는 분이 지금도 우리가 똑같이 고뇌하고 아파하는 가운데서 어떻게 말씀으로 극복해야 되는지를 듣고 싶어하는 것이 지금의 청중들의, 청중들에 대한 설교자에 대한 기대란 말입니다.
왜 그 설-, 그런 설교를 하지 않고 남의 얘기만 계속 하느냐고. 자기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청중들에게 스토리텔링으로 이야기로 다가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동이 없는 설교는 아무리 좋은 설교를 하더라도 의미가 별로 없는 거예요. 강의하고 다릅니다. 저 강의는 지금 제가 여러분이 하는 강의는 감동을 주는 게 아니에요. 사실을 전달하는 거예요. 설교는 사실 전달이 아니에요. 설교는 감동이 돼요. 영적인 감동이 돼야 되고요. 말씀의 감동이 돼야 되고요. 그래야 삶의 결단이 필요하고, 이 강의는 지식 전달이에요. 아, 이런, 이런 게 있구나. 체득하다 의미 설교라는 게 이런 것이 있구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걸 다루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스토리텔링, storyteller가 되지 않고 지금은 전 세계의 모든 지도자들의 제일 가장 강력한 도구가 뭐냐면 스토리텔러예요. 이야기를 잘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잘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반응도 잘합니다. 네. <laughs> 의사소통을 잘하는 사람 반응 좋고 맞잖아요. 제가 누구하고 얘기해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의 사모님하고 얘기해요. 목사님하고 지금 오늘 강의 들었던 얘기를 가서 막 얘기해요. 사모님이 가만히 쳐다봐. 어때요? 그럴 수 있구나. 그죠? 사실 여러분은 얘기 안 하려고 그럴 거예요. 그분하고 얘기 안 하려고 그럴 거예요. 그죠? 의사소통은 커뮤니케이션인 이야기를 통해서 풀어 이렇게 전달하는 거죠. 오늘 강의 세 강좌에 있었어. 어땠어요? 좋았어. 끝. 감동이 돼요? 전혀 안 돼요. 기대가 돼요? 기대 안 돼요. 다음에 또 간다? 기대 안 해요. 가면 그거 들었다? 그래서 어쨌냐? 좋았다? 그래서 아무런 변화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스토리텔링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이런, 이런 마음을 갖고 참석을 했는데 첫 번째 강사께서 이런 메시지를 주어서 내게 이런 은혜를 줘서 내가 이런 결단을 하게 됐고, 두 번째 강사를 통해서 내가 기도에 대한 강력한 도전을 받아서 내가 무릎 꿇으려고 그러고 해. 세 번째 강사 무슨 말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좋은 얘기 많이 해줬어. 이렇게 얘기를 해줌으로 여러분이 또 함께 대화를 나누는 사람이 그 마음속에서 다시 새김이 되잖아요. 그게 스토리텔링이에요. 여러분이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얘기를 잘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기승전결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 설교를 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공감되는 설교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설교는 저와 여러분이 공감대가 형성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여러분에게 한 몇 가지 요소를 제시해 보려고 합니다. 공감대를 설교를 그러려면 제가 영어로 써서 죄송한데 첫 번째는 one point를 하라. 하나만 하라. 삭개오 이야기에서 제가 예를 들었어요. 삭개오 이야기에서 얘는 만남 하나만 하라는 거예요. 만남과 변함과 결단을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동시에 하지 말고 한 가지만 하라. 이게 one point예요. 두 번째는 감성적이에요. 감성, emotion이 커야 된다. 예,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 사실을 전달해서는 감동이 잘 안 되죠. 제가 여러분이 지금 전달할, 전달하는 강의 내용을 가지고는 여러분 감동이 잘 안 돼요. 제가 만약에 제게 시간을 한 시간 더 줘서 제가 여러분 다른 거 다 빼놓고 설교자로 만들어야 되겠다라면 제가 분명히 emotion 전략을 썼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감동적인 이야기를 풀어주고 보여주기도 하면서 할 거예요. 지금은 정말 팩트를 전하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팩트를 받았지만 여러분은 emotion을 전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사실을 바꾸어서 감성으로 전달해서 교인들과의 감성의 교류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울러 one point를 가지고 뭐 하냐면 repeat 하십시오. 반복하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새겨져야 돼요. 반복하는데 다르게 표현하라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라. 이 말은 제가 똑같은 예를 얘기하는 데 있어서, 자, 예를 들겠습니다. 여러분 변화하셔야 됩니다. 자, 그 이야기를 여러분 다르게 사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다르게 사는 자를 보고 우리는 거룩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진정으로 거룩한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변화하십시오. 다르게 사셔야 합니다. 똑같은 단어인데 세 개가 different word, 다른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one point를 하되 언어를 다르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걸 보고 공감되는 설교의 세 가지의 구성 요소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공감되는 설교는 성경적 설교라고 저는 확신하는데, 이 성경적 설교가 되기 위해서는 일곱 가지의 중요한 실제적인 툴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첫째는 성경적인 설교, 설교가 갖고 있는 그 핵심에 있어서는 제일 첫 번째, 성경 당시의 본문의 의미를 찾아라. 여러분, 많은 목회자들이 우리를 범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성경이 그 당시에 써졌던 시대적 배경을 다 도외시해버리고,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성경에서 주어지는 직감, 내가 성경을 다 읽으면서 주어지는 그 직감이 있습니다. 그 직감만 가지고, 어, 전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빠져버리냐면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주려고 하는 그 의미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많은 목사들의 설교 들어보면은 설교가 굉장히 감흥이 있어요. 뭔가 괜찮은 얘기 같아요. 근데 뭐가 빠졌냐면 그 당시에 성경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 본질이 무엇인지를 다 잃어버린 거예요. 시대적 정황, 시대적 배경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왜 그러면 그 말씀이 빠지느냐? 이유 간단해요. 성경 연구 안 하니까. 성경 배경 연구 안 하니까. 그냥 성경책만 가지고 다니니까. 그것만 다니고 있고 그냥 내가 오늘 설교 이거 해야 되겠다 하면 그것만 읽어요. 아니, 그것만 어떻게 읽어요? 그 본문이 나오기 위해서 역사적인 배경이 있고 주님이 하, 주님께서 하셨던 그 뒤 배경이 다 있는데 이것을 전혀 무시해버리고 그냥 문자적인 해석과 문자적인 의미 나이를 통해서 전달하려고 하는 것은 진정한 성경적 설교가 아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진짜 우리 교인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듣고 싶은 거예요. 두 번째는 성경 해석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신학교 때 설교책을 공부하고 나서 책을 다 덮으셨을 거예요. 저는 신학적인 설, 일을, 설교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자체를 연구한 해석을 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연구한 해석을 하라.
세 번째는 뭐냐면 성경적인 원리를 찾으십시오. 이게 원포인트입니다. 이 본문에서 내가 오늘 청중들에게 무엇을 전달할 것인가 한 가지를 추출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고도의 작업이에요. 청중을 이해해야 되죠. 지금 시대적 배경을 이해해야 되죠. 청중이 요구하는 것이 뭔지 알아야 되죠. 내가 준비된 것도 알아야 됩니다. 그 속에서 본문의 원리를 찾습니다. 이게 원포인트입니다. 원포인트를 찾아라. 여러분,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현대인들에게 어떻게 이걸 전달할 것인가는 독서를 통해서 전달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읽은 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그 존 맥스웰 목사님께서 그 최근에 두 권의 베스트셀러에 등록, 등록시켰던 책이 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 것인가 해서 초 베스트셀러가 되어졌고, 이번에 새로 낸 것이 사람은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를 가지고 지금 벌써 베스트셀러 텐 안에 진입이 되어져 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 책들이 일반인들까지 읽혀지고 있는데 유감스럽게도 목회자는 이 책이 나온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바쁘게 살아가는지, 하루를 어디, 어디를, 어디를 어떻게 보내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베스트셀러 책 목록을 모른다는 뜻이 아니에요. 지금의 성도들과의 소통이 되려 그러면 그들의 관심이 무엇인지를 내가 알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알 수 있는 최장기 비밀이 뭐냐면 독서예요. 그래서 하도 독서를 안 하니까 지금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제가 하나 선물 드린 거예요. 여러분 하도 귀한 자리에 저를 불러주셔서 제가 지났던 자료지만 그 설교 자료집인데 그 안에는 책을 제가 요약했습니다. 책값이 지금 만 오천 원이 기본이거든요. 한 달에 네 권 사면 벌써 육만 원 돈이 큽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줄여드리려고 제가 좋은 책을 골라서 그것을 요약해가지고 목사 요약서를 좀 읽히려고 독서시키려고 그 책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점점 그거를 더 보완 성숙해서 설교 가이드까지도 만들어서 목사님들에게 많은 부분들을 좀 도와드리려고 지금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달을 하려고 하는 데 있어서 다섯 번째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체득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나를 체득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경험해보라는 거예요. 내가 아파해보라는 거예요. 내게 적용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가 적용해서 살아갈 수가 없다면 우리 목회와 관계없이 하루 종일 주의 일을 위해서 일하고 있지 않는 성도들은 내가 적용하지 못하고 있는지를 성도를 적용을 못한단 말이에요. 내가 큐티를 못하고 있는데 교인들이 그렇게 바쁜 사람들이 어떻게 큐티가 가능해요? 그런데 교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침에 경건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알아요. 가지는 건 참 좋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목사님 가지시고 계시나요? 아니요. 세례교 대처합니다. 나도 세례교 대처하니까. 교인들 당연히 대처하죠. 경건의 시간이 안 일어나니까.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해보십시오. 아침마다 큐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 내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앞에 부끄럽지만 내가 이렇게 살지 못한 나를 발견하게 되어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하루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도 똑같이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아침마다 아니면 저녁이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건 큐티를 하라는 얘기와 똑같습니다.
그게 체득파예요. 내가 경험되지 않은 것을 교인들에게 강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전혀 커뮤니케이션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 부디 바라기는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려거든 내가 그것을 살아보라는 얘기입니다. 되는지, 그리고 가능한 것을 얘기하고 함께 고뇌하자는 거예요. 함께 해보자는 거예요. 그 호소가 있을 때 진정한 공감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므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한 번 설교할 때마다 교인들이 한 가지를 결단할 수 있도록 촉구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침례교단에서 안수를 받았습니다. 우리 대형교회에서 부목사를 한 육 년간 지냈습니다. 그러면서 침례교는 저는 자랄 때는 장로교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군에 있을 때 장교로 있었는데 군목은 아닙니다. 장교로 있을 때에 제가 가까이 있던 교회가 감리교입니다. 저는 근본적으로 출발 때도 여러 가지 환경이 초교파로 사역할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났다는 생각입니다. 뭐 장로교 갔다가 감리교 갔다가 성결교 갔다가 뭐 두루두루 동안 거쳐왔었어요. 근데 안타까운 저희 침례교단의 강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 설교가 딱 끝나면 초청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심하시는 분 한번 일어서십시오. 막 이렇게 세워요. 손도 들게 합니다. 결단하게 하는 거죠. 왜냐하면 결단해도 안 사는데 그나마 결단하게 함으로 자기 스스로를 자꾸 되돌리고 결심하게 만들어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렇게 세우지 않더라도 적어도 설교 한편에는 한 가지 성도들의 삶에 터치되어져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든지 성령의 감동을 받든지 영역을 경험하든지 이것에 대한 터치에 대한 결단이 반드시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 설교는 무원고로 하십시오. 원고 없이 설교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설교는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청중과 나와 하나님과 세 가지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원고를 다 쓰고 있으면 그 당시의 감동은 그게 맞는데 현장 자체에 주어지는 고통을 교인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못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듭니다. 오늘 아침에 내가 설교 준비, 토요일 저녁까지 준비했던 설교는 A라는 설교를 했는데 갑자기 B라는 상황이 주일 아침에 터졌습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들 많은 분들은 B라는 사건을 다 빼버리고 A만 전달하는 원고의 메인입니다. 그런데 원고에 매이지 않은 무원고 설교자는 설교 성경 연구와 독서와 충분히 자기 속에 다 채워진 것을 가지고 성령의 감동으로 준비를 했지만 준비를 다 정리했지만 강단에 오를 때는 원고 가지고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그냥 키워드만 가지고 올라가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제한하지 않고 제한받지 않고 그냥 역습해가는 거예요. 이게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많은 우리의 성경에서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이나 디모데나 모든 영적인 지도자들이 청중에게 설교할 때 원고 들고 설교했다는 얘기는 단 한 편도 없습니다. 예수님도 안 하셨고 주의 제자들도 안 하셨어요. 이 말은 여러분 저는 원고를 쓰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다 쓰십시오. 쓰되 가지고 올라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메모장 하나 딱 가지고 올라가서 마음껏 포효하십시오. 그 대신 준비가 전혀 안 돼 있거든 원고 갖고 하십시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원고 없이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탁월한 설교자들의 설교 작성 로드맵을 여러분에게 한번 다 알고 계시는 얘기지만 한번 자기를 피드백해 보십시오. 여러분, 주일 저녁에 주일 설교는 언제 착상하느냐면 주일 저녁에 착상합니다. 왜냐합니까? 성도를 일주일 만에 만나보니까 이런 고민과 이런 아픔과 이런 속의 마음들이 있구나 들어보니까 그래서 착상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월요일이 되면 그냥 다 풀어놓고 쉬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그 착상된 것에 가지고 성경적 배경, 연구와 본문 읽기를 계속적으로 진행해 갑니다. 문맥을 파악하고 배경을 이해하고 어떻게 접목할 것인가를 생각합니다. 화요일 되면 그 본문을 쓰기하고 그리고 원포인트를 결정합니다. 어떤 포인트를 할 것인가. 아울러 이 책에 가장 걸맞는 서절을 선택합니다. 읽기 시작하는 거예요. 수요일이 되면은 오전 정도 되면은 설교가 그 칠십 퍼센트 정도가 완성되어져 가야 합니다. 레이아웃이 결정나지고 이런 메시지를 끌고 나가야 되겠다고 결정하고 목요일 되면 설교 작성, 금요일은 숙성, 그리고 수정 보완, 토요일 연습, 연습, 또 연습, 또 연습, 그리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위한 깊이 있는 기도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주일에 오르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고 계시죠? 네, 민망할 때는 웃는 게 최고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것이 설교에 목숨 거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설교자들이 가지는 자세예요. 정말로 설교자가 되고 싶으시면 자신의 설교 작성하는 로드맵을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여러분, 설교는, 설교는 목회 생명입니다. 설교는 설교로 목회로 승부 거십시오. 다른 것은 전부 다 유행입니다. 유행에 편승하지 마십시오. 설교는 목회의 본질이며 사역의 본질이며 교회 성장의 본질이며 우리 모든 영적인 지도자들의 본질은 메시지, 메신저가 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설교자로 살려고 하시고 설교자로 죽으려고 하는 결단과 결심이 여러분 속에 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탁월한 설교들을 위한 독서 모임들을 진행해왔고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디 바라기는 진정으로 투자할 것이 무엇인지를 좀 알고 독서하고 연구하고 자기를 만들고 다듬어가는 그 일에 자기를 좀 헌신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이제 그냥 그렇게 세월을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교인들이 주는, 교인들이 헌금하는 그 헌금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길바닥에 쏟아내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설교자로서 부끄럽지 않는 자로서 존재하기 위해서 자신을 좀 구비해내고 그런 것에 투자해 나가는 그런 결단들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더 한 번 더 그렇게 해오셨겠지만 한 번 더 다짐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설교는 무작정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설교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끌어서 좋은, 좋은 말을 이끌어서 목적이 이끌어가는 설교하기, 목적이 이끌어가는 예배드리기라고 명칭을 붙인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고 교인들에게 다가서고 뭔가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설교를 하는 일주일, 일 년 동안을 오십이 주를 설교 디자인을 다 끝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설교 일월 달에 어떤 포인트를 통해 설교를 가겠다. 그리고 그게 합당한 책임 무엇인지를 하는 거예요. 릭 워렌, 빌 하일스, 미국에 우리가 알려지고 있는 수많은 목회자들의 설교 준비 기간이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뒤에 설교를 위해서 육 개월 동안 전부터 모든 자료와 백 데이터를 준비하고 독서 책을 준비하고 모든 거기에 관련된 서적을 다 준비하는 파일통이 다 있습니다. 유월, 지금부터 한다면 칠월, 유월, 오월, 사월, 삼월, 이월까지 자기 파일이 다 있어서 그때 설교할 포인트를 목적을 이미 정해놓고 그게 관련되는 것 매번 매주마다 매일같이 나오는 신문에서부터 잡지에서부터 모든 스크랩을 합니다. 관련된 서적도 찾습니다. 그리고 담아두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파고 들어가 연구하고 준비해요. 그리고 쏟아내는 메시지예요. 그게 교회 성장의 비결인 걸 어떻게 압니까? 정말 하나님 교회가 성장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성장론자가 아닙니다. 저는 건강한 교회를 지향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교회가 건강하기를 원하십니까? 바른 목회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설교자가 되십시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설교자가 되시고 청중들을 말씀으로 감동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시라는 것입니다. 그냥 목사가 아니고요. 메신저가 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부끄럽지 않게끔 세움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결단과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